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식 계란덮밥 텐신항이라고 불리는 레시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간장 베이스의 새콤달콤한 소스와 게살계란으로 만든 덮밥 요리로 일본 중화요리집에서 판매된 메뉴라고 하네요. 계란물에 크래미 2개를 결대로 손가락으로 찢어 넣어줍니다. 크래미를 좋아하지만 계란보다 양이 많아지면 게살계란덮밥이 아니라 게살덮밥이 되겠죠? 달궈진 프라이팬에 계란물을 올리고 약불로 익혀줍니다. 뚜껑을 덮어 뒤집지 않고 익혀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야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 쌀밥 위에 다 익은 계란을 살포시 덮어줍니다. 덮밥은 소스맛이라고 하던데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전분물을 만들어줍니다. 물 200ml 부어주고 설탕 2스푼, 식초 2스푼 넣어주고 맛술 1스푼, 진간장 1스푼, 굴소스 1스푼도 넣어준 뒤 마지막으로 전분물을 부어준 다음 걸쭉해질 때쯤 조리를 끝내면 됩니다. 계란덮밥 위에 소스를 부어주면 맛있는 게살계란덮밥 완성! 취향에 따라 청양고추나 파를 올려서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새콤달콤한 덮밥으로 맛있는 한 끼 되세요.